MKTV와 KNN이 공동 주최하는 경로 대잔치 행사가 다음 주 15일 화요일과 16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성대히 개막됩니다. 올해로 13회째를 맞이하는 MK 경로 대잔치 행사에 뉴욕과 뉴저지 한인 노인사회의 커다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MKTV와 KNN 방송이 공동 주최하는 2010 MK 경로 대잔치 행사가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 뉴욕과 뉴저지에서 성대히 펼쳐집니다. 올해 무대에는 발레와 댄스로빅, 장구춤 가요 무대 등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한 공연이 준비되고 있어 많은 볼거리가 예상됩니다.
이번 또 그 MK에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많이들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버님, 어머님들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가 그리고 원래 다 아마추어 분들로 저희와 함께 운동하시고 즐기는 분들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미흡한 점도 많지만 예쁘고 즐겁게 잘 봐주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인 사회에서 잊혀져가는 효사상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자 매해 열리고 있는 MK 경로 대잔치 행사에 뉴욕